작년 가을 캐나다에서 영양학을 공부하는 손녀 지영이가 할머니께 전화를 걸었어요.
할머니, 안녕하세요. 요즘 혈당은 어떠세요?
아이고, 지영아. 어제도 삼백이십이 나왔다. 의사 선생님이 합병증 때문에 걱정이라고 하시네.
할머니, 제가 여기서 정말 놀라운 연구 결과를 봤어요. 양파를 특별한 방법으로 드시면 혈당이 정말 많이 좋아진다고 하던데.
양파, 그걸 평생 먹어왔는데 뭐가 달라지겠어.
아니에요, 할머니. 우리가 지금까지 완전히 잘못된 방법으로 먹고 있었던 거예요. 양파를 자르고 나서 십오 분 정도 기다렸다가 들기름과 함께 천천히 볶아서 드세요. 그리고 할머니, 가장 중요한 건 양파 껍질이에요. 그걸 우린 물을 매일 드셔보세요.
양파 껍질을 그동안 쓰레기통에 버렸는데.
사연에 나온 양파로 건강해진 방법에 알고 싶으시다면 아래 제목을 눌러서 동영상을 시청해 주세요.